오케이. 호피무늬. 호피무늬! 됐어. 오, 크다. 이거 드롭봉만. 자, 대삼치 잡는데 충분한 것 같아요. 10만원대요. 함께 쏴봤는데, 지금 신발 하나가 3만원대는, 우와, 랜딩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참치예요?
알아요.
<laughs> 천천히 랜딩해요. 서두르지 마요. 지금 동영상 한 편 한 편 만들어줘야 돼서. 야, 잠깐만. 잠깐만, 와.
ใช่ปากกาลายยีราฟ
어. 잠깐만요. 야, 이거 힘 하나도 안 빠진다. 왔다, 왔다. 엉키겠다, 엉키겠다, 엉키겠다. 아니네. 야, 선장한테 알죠? 제가 못 찍어줘도, 제가
ตัวใหญ่มากซะด้วยนะเนี่ย
못 찍어줘도 알죠? 오케이! 우연히 들어갔어요, 우연히. 함께 쏴봤는데,
เนี่ยใครๆเขาก็นิยมของนอกกัน
오케이. 됐어요. 또 처리하고 있어요, 저 옆에 거. 자, 대삼치 잡는데 충분한 것 같아요. 10만원대요. 로드 10만원 초반대. 자, 그냥 볼까요? 자, 김동진 조선님. 오, 아직도 안 오고 있네. 잠깐만. 됐어. 오, 크다! 이거 드롭봉만. 같이 들어줘요. 잠깐만. 오케이. 예. 오케이. 이야.
ได้เพียบเลย <laughs> สตูดิโอต้องแพ้แน่
네. 야, 동진씨 랜딩 장면 찍다가 지금. 와, 자, 엄청난 장면입니다. 자, 배에 걸렸으면 올리기 진짜 힘든데. 와. 와, 저항 덜 받는 부위에 걸렸네요. 똥꼬 걸렸네요. 거시기 똥꼬 찢어가지고. 그죠? 멘탈이 나갔어요, 대삼치가. 엄청난 공격. 네? 저 두 마리째잖아요. 일단은 안 바쁠 때 해주는데요. 일단은 있어 봐봐요.
우와! 엄청난 회피력. 대삼치, 역시 대삼치. 오케이. 오케이. 호피무늬. 호피무늬! 오케이. 자, 여기는 포항 앞바다. 자, 칠포 지나서 지금 이가리 쪽입니다. 이가리. 월포 바로 밑에 포인트. 자, 포항 바로 앞바다에서 실컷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야. 와, 랜딩 장면 멋집니다. 멋져. 이야. 자, 지깅톡 티그를 입고 있습니다. 지깅톡. 지깅톡. 오케이. 자, 북한 근처에서 오신 분입니다. 옆에는. 북한 근처에서 오셔가지고. 우와, 천천히 랜딩이요. 오케이. 이야, 죽인다. 자, 뽕 맞고 계신 장면입니다. 뽕 맞고 있습니다. 이제 뽕. 오. 야. 오. 자. 오. 야, 여기서 잡히는 놈들이 힘이 안 빠지네. 힘이 안 빠져. 이야, 힘이 안 빠진다. 고기가 힘이 안 빠져. 저는 잘 찔렀잖아요. <laughs> 맞죠? 고기가 피한 건데요. 사장님, 저를 믿지 않으시는 겁니까? 저의 사격 솜씨는요, 엄청나거든요. 예. <laughs> 예. 잠깐만. 여기 다 왔네. 거기 랜딩 천천히 해요. 북한에서 오신 분 랜딩 천천히 하십시오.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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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케이. 이제 정신을 잃으실 겁니다, 사장님. 조금만 랜딩에 집중하십시오. 사장님, 이 고기를 놓쳐도 저의 잘못이 아닙니다. 고기가 엄청나게 커서 그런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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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바다루어 클럽의, 자, 경주바보님. 테일호크 포항권 스텝을 맡고 있습니다. 이야, 풀세트. 신발 빼고 풀세트입니다. 테일호크 두건, 테일호크 모자, 테일호크 구명조끼, 테일호크 티, 테일호크 반바지에 테일호크 니에다가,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방금 김동진 조사님, 테일호크 스텝을 하고 있는 김동진 조사님. 자, 동체 시력도 엄청납니다. 지금 고기가 따라갔다 그랬습니다. 동체 시력이 어마어마한 거죠. 물 밑에 고기를 볼 수가 있을 정도 돼야지 스텝을 하거든요. 예.
이야, 와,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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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씨알 좋다. 우와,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오케이. 자, tail hook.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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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d 굉장히 딱 맞습니다. 지금 rod 10만원 초반대 tail hook rod, 20만원 중반대 tail hook 릴.